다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팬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 김호정에 대한 전용 정보 채널로 우리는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할 들뜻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큰 기쁨을 느낍니다. 최근에 김호정은 그의 사랑스러운 어머니와 함께 인기 있는 KBS 모닝쇼의 세트를 방문했습니다. 에피소드의 녹화는 원활하게 진행되었으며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김호정은 그의 변함없는 전문성과 본보기적인 태도로 업계의 선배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겸손함과 그의 공예에 대한 헌신성은 정말로 칭찬받을 만했습니다. 그러나 쇼 중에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여 김호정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무거운 마음으로 MC 김재원의 GTA 재단에 칭찬받을 만한 자선 활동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는 매일 겨우 하루를 보내기 위해 투쟁하는 수많은 아이들의 고난에 주목했습니다. 추석과 같은 중요한 명절에 가족들이 함께 축하하며 따뜻하고 즐거운 순간을 즐길 수 없었던 이 아이들에 대한 깊은 슬픔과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김호정의 진심 어린 이야기는 스튜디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감정을 깊게 뒤흔들었습니다. 가수의 말이 현실의 가혹함과 공명하면서 눈물 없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김호정의 이런 의미 있는 행동은 자선단체 외부에서 공개되지 않아서 그가 이런 고귀한 일에 참여하고 있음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습니다. MC 김재원은 가수의 말에 감동해서 촬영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감정이 과열된 분위기가 정상화될 때까지 녹화를 일시적으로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의 바쁜 일정과 스타덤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김호정은 항상 자선 활동을 위한 시간을 찾습니다. 그의 이기적이지 않은 행동은 업계 내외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는 현재 그의 커리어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으며 결혼에 대한 즉각적인 계획은 없습니다. 그의 생활, 커리어, 자선 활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리의 다가오는 비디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소식으로 2일 오전 12시 38분 현재 김호정과 손태진은 남자 가수상에서 선망하는 세 번째 위치에 대한 치열한 경쟁에 빠져 있습니다. 지난달 김호정은 놀라운 2678표를 얻었고 반면에 손태진은 이전에 1322표로 두 번째 자리를 확보했습니다. 두 스타는 처음부터 치열한 경쟁을 펼쳐 팬들과 비평가들의 많은 관심